파크골프 스코어가 망가지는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. 첫 번째, 에임 없이 스윙하기. 두 번째, 리듬 없이 스윙하기. 세 번째, 거리 파악 없이 감으로 치기. 이 습관들이 반복되면 방향은 틀리고 거리 감각은 흐트러지고 내 스코어가 오르락 내리락 하게 됩니다. 파크골프 공을 치는 게 즐겁기보다는 답답해지겠죠. 그래서 저희 하이샷 파크골프 아카데미에서는 매달 한 번씩 파크골프 사관학교라는 프로그램을 통해 에임을 교정하고 거리 파악 훈련을 하고 파악한 거리에 맞게 딱 맞는 거리 조절하는 방법까지 일 박 이 일 동안 진행하고 있습니다. 단기간에 스코어 관리의 핵심을 몸소 익힐 수 있는 기회입니다. 파크골프 사관학교가 뭔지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 내용을 참고해 주세요.